아미 소리 질러!
제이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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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이홉.
야, 이 타올이 큰 힘을 발휘하네요, 그렇죠?
네.
여러분들, Hope on the Stage final 진짜 마지막 리허설입니다. 마지막 공개 사운드체크. 저도 기분이 지금 굉장히 묘해요. 네, 여러분들과 즐기는 마지막 공개 사운드 체크고, 아, 오늘 날씨가 어제와는 다르게 좀 햇빛도 많이 뜨겁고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그만큼 좀 잘 재밌게 즐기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저는 그냥 불태울 겁니다. 지금 날씨처럼 불태울 거예요. 여러분들도 재밌게 즐겨주실 거죠? 네! 자, 그러면 everybody stand up! 자, 가자.
가자!